경기도 파주시 한 도로에서 벤츠 차량에서 내린 뒤 뒷좌석에서 쓰레기를 인도에 버린 여성 운전자의 영상이 공개돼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지난 14일 유튜브 채널 한문철TV에서 벤츠에서 내린 여성 운전자, 뒷좌석에서 뭔가를 꺼내는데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지난 4일 오전 10시쯤 벤츠 차량 운전자는 도로에서 신호등 빨간불에 걸리자 돌연 차에서 내립니다. 이후 그는 뒷좌석에서 쓰레기를 꺼내들어 도로 옆 인도에 불법 투기했습니다. 이 운전자는 이어 차에서 상자를 꺼내버린 뒤 비닐봉투 쓰레기도 마저 꺼내버렸습니다. 쓰레기를 버리던 중 신호등이 파란불로 바뀌었지만 운전자는 신경 쓰지 않고 두 차례 쓰레기를 불법 투기한 후 다시 차에 올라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가버렸습니다. 이 모습은 뒷차량의 블랙박스 영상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이후 이 사실을 구청에 신고했지만 구청의 답변이 한 번 더 어리둥절하게 만듭니다. 구청으로부터 쓰레기 내용물을 확인할 수 없어서 불법 투기라도 과태료 부과 대상이 아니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신고자는 아무리 봐도 얌체 행위에 성숙한 시민의식과는 거리가 먼 것 같은데도 처벌할 수 없다니 아쉽다고 토로했습니다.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는 현장을 발견하고 이를 신고할 경우 포상금이 주어지며 지자체마다 차이는 있지만 최저 3만 원부터 과태료 부과액의 10에서 20%를 포상금 명목으로 지급하게 됩니다. 도로교통법 제68조에 따르면 돌, 유리병, 쇳조각 등 다른 사람이나 차량을 손상시킬 수 있는 물건을 던진 행위, 도로를 통행하고 있는 차 안에서 밖으로 물건을 던진 행위 등에 대해서는 범칙금 5만 원을 내야 합니다. 또 경범죄 처벌법 제3조에는 담배꽁초, 껌, 휴지 등 쓰레기를 함부로 아무데나 버린 자는 범칙금 3에서 5만 원을 내야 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곳에 주의하지 않고 물건을 던진 자도 범칙금 3만 원 부과 대상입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차는 고급인데 사람은 쓰레기, 차 유지비 때문에 종량제도 못 사는 거지인가, 저런 애들은 반성 안 한다. 처벌할 수 없는데 신고는 하라고, 여러분 저렇게 아끼고 살아야 벤츠 탑니다. 행정공무원들도 답 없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